발정, 발정 왔다 간지 내가 생각하기에는 칠 일에서 팔 일 정도 돼.
예.
빨리 발정하고 강하게 에, 에, 오게 하고 난소도 좋게 하고 자궁도 좋게 하기 위해서는 농사료가 필요한 거야. 얘는, 얘는 자궁 회복이 좀 잘 안 됐고.
맞네. 오십육 일 공태가.
음, 영 점 삼칠이 나왔어. 물고기가 좀 서야 되거든요.
소금, 예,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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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요거하고 이 영양제.
예, 예. 그러고 나서, 예?
문제는, 문제는 거기에 있었네요. 문제는 거기에 있었어요.
농후사료 미네랄이에요. 이게 제일 첫방이야, 첫방. 이게 안 되면 안 돼. 자, 그래요. 이게 송아지한테 혈관 주사를 놓는데 이게 몇 리터 놔야 되는 게 궁금하잖아요. 그러면 송아지 상태를 알아야 돼. 상태에 따라서. 어, 체중이 삼십 킬로그램의 송아지다. 설사를 했는데 우리가 편의상 에이비씨로 나눠봐. 약한 설사를 했다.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육 퍼센트가 탈수가 됐다고 그래요. 일반적으로. 육 퍼센트 탈수는 어떻게 표시가 되냐면 체중 곱하기 삼십을 하면 일 점 팔 리터가 몸에서 빠져나갔다고 하는 거야. 탈수가. 계산이. 육십 곱하기, 저, 저, 영 점 영육 곱하기 삼십 하면 돼. 중간 정도다라면 팔 퍼센트가 탈수가 된 거야. 그러면 이 점 사 리터. 심한 건 십 퍼센트 탈수다. 삼 리터. 이게 기본적으로 빠져나간 거야. 자, 삼 리터면 뭐예요? 심한 거야.
보통은 얼마 빠져나갔다고? 이 점 사 리터. 보통 설사한 거는 이 점 사 리터 나갔대. 약간 휘청거리기 시작하면 이 점 사 리터 나간 거야. 그럼 이 점 사 리터가 몸에 빠져나갔대. 그러면 기본적으로 얘 전해질이 탈수가 됐는데 기본적으로 넣어야, 넣어줘야 될 건 얼마를 넣어줘야 돼? 이 점 사 리터 넣어줘야 돼. 그 상황에. 그래요, 안 그래요? 그러면 송아지 삼십 킬로그램에 링게로 이거 이 점 사 리터, 이 점 사 개를 넣어줘야 되는데 많고 적고가 어디 있어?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그 조그만 송아지에 링게를 두 개씩 세 개씩 놓냐? 라고 했을 때 세 개가 많은 것도 아니야. 기본적으로 이게 설사한 상태에서야. 그 다음에 플러스가 되는 게 <coughs> 설사 조금씩 더 할 때마다 더 해줘야 되잖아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송아지가 설사하면 채아 두 개, 세 개는 놔야 된다는 얘기야. 어? 심하면 다섯 개까지 놔야 되는 거야, 하루에. 그렇지. 이제 문제는 금방 얘기한 대로 그러면 두 개, 세 개를 갖다가 송아지한테 어떤 속도로 놔야 되느냐 이거지. 답은 어렵지 않아요. 우리가 병문안 가서, 사람 병문안 갔어. 아니면 아버지가 아프셔가지고 병문안 갔어. 아버지가 링게로 맞고 있는데 대부분이 링게로 맞을 때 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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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 이렇게 떨어져야 우리도 보기 좋고 마음이 안정되지. 병문안 가는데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떨어 봤어요? 봤어 안 봤어? 근데 우리 송아지 그렇게 주사 놓잖아. 그게 상식에 맞을 것 같아요? 안 맞을 것 같아요? 안 됩니다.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됩니다. 문제가 일어납니다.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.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체중의 몇 프로에서 일 분에 몇 리터 들어가고 뭐 이 계산이 있지만 송아지는 일 리터 놓는데 세 시간 이상 놔야 됩니다.
세 시간 이내에 놓으면 그 송아지는 나는 이 수액을 통해서 송아지를 죽이고야 말겠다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
그 수액 놓다가 그 천천히 놓으면, 그러니까 보통 빨리 맞히는 이유가 뭐 혈관에서 빠지거나 이럴까 봐 그러는데, 그러면은 피하로 나면은 굳이 빠져도 상.
그렇지. 그렇지.
아, 그리고 혈관 놓을 때 기본적으로 송아지를 이렇게 눕혀놓고 한 세 시간씩 그렇게 두고 나면 송아지 자체가 무리가 가지 않을까?
그러니까 송아지는, 송아지는 우리나라나 송아지를 갖다가 바다리에다 해가지고 머리서부터 사지를 꽁꽁 뭉쳐야 몸무게 하고서는 너 움직이면 죽는다 하고서는 이렇게 해야지, 실제로 그렇게 하면 안 돼.
그냥.
겨울 같은 데는 너는 내가 너를 갖다가 송아지를 바다리에다 해가지고 사지를 묶어가지고 송아지 수액을 놓으면서 반드시 죽이고야 말겠다는 거와 똑같은 거야. 그거. 가만히 앉은 상태에서 따뜻하게 해준 상태에서 여기서 놓게 해야 되지. 어디 누가 막 이래. 이게 움직이면 되니까 이래다가 죽는 거야. 어디 가도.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까지는 가면 안 돼. 이걸 가지 않게끔 아까 앞에 있던 걸 생각하면서 송아지를 잘 키워야지. 저렇게 한번 설사하고 나면 송아지 큽니까? 안 커.